네, 안녕하십니까. 온라인 마케팅 팁 전해드리고 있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 고니입니다. 한동안 또 방송이 <laughs> 뜸했었죠. 네, 추석 연휴 보내고 또 휴일이 끼어 있다 보니까 참 몸이 좀 나른해지기도 하고, 네, 약간 풀렸어요. 정신 상태가. 그래서 동영상을 조금 업로드를 못했는데, 여러분 기다리신 여러분들에게는 죄송하다 말씀 전해드리고요. 지금 컨디션이 완전히 회복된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팁이나 정보 이런 걸 알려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랑 동영상을 통해서 조금 이렇게 일상을 나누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운영하는 지금 페이스북 디다모랑 그리고 도둑고양이 네, 페이지 소개해드리면서 가볍게 가볍게 그렇게 여러분들과 소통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운영하는 지금 디다모 페이지입니다. 이거는 지난 8월달, 예, 7월달부터 8월달까지 만들기는 4월달에 만들었어요. 네, 7월, 8월 이렇게 광고를 했었는데 아직은 좋아요가 145개밖에 안 돼요. 왜냐? 광고를 진행했었는데 이게 클릭당 과금이 꽤 나왔어요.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아직 잘 파악이 안 되는데 아무래도 제가 느낀 바로는 타겟팅 범위가 좀 많이 좁았고 그 다음에 또 특정 분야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을 이렇게 팬을 모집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네, 걱정하지 않아요. 지금 뭐 당장 확 키워서 그렇게 할 생각 없고 꾸준히 항상 마라톤처럼 저는 그렇게 운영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지금 아직은 좋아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렇게 뭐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팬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반응도 별로 없죠. 네, 26명에게 도달하고 좀 잘 나온다 싶은 거는 뭐 75명, 많은 거는 뭐 200명, 300명까지 가는데 아직 제가 목표하는 지점까지는 뭐 아직 한참 멀었지만 뭐 이렇게 소소하게 뭐 이틀에 한 번 아니면 하루에 하나씩, 네, 좀 길게 되면은 일주일에 한 건씩 그렇게 게시물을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뭐 이렇게 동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혹시 네, 괜찮으시다면 디다모 여기 페이스북 페이지 가입하셔서 또 이렇게 소통 나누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보를 이제 블로그나 카페에서 올려드리는 거랑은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플랫폼이니까 SNS 성격이 다르니까 다르게 접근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블로그나 카페에서 못 보시던 그런 게시물들 그리고 트렌드, IT 트렌드를 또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네, 디다모 페이스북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도둑고양이 한번 볼게요. 제가 한 1, 2주 계속 게시물을 못 올리다가 오늘 오후쯤에 네, 게시물을 올렸는데 좀 반응이 어떨까요? 네, <laughs> 디다모보다 훨씬 낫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네, 좋아요를 또 눌러주셨습니다. 아, 댓글도 달아주셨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은지양님과 최인선님, 최인선님 항상 이렇게 남겨주세요. 실명 거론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항상 이렇게 페이지 팬이신데 이렇게 그 이제 게시글 핵노잼이라도 이렇게 항상 댓글 남겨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항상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은지양님도 얼마 전부터 이렇게 게시물에 꼬박꼬박 이렇게 글을 달아주시면서 네, 저한테는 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디다모 페이지는 제가 조금 힘이 들어가는 페이지예요. 좀 신경을 쓰고 좀 그런 과정에서 또 스트레스를 또 좋은 자료를 엄선해서 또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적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건 하다 보면 괜찮아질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하고요. 저도 모르게 혀를 차게 되네요. <laughs> 예, 죄송합니다. 도둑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가볍게 가볍게 제가 원할 때 이렇게 딱딱 올리기 때문에 이건 참 재밌게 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페이지를 운영하면서 너무 지나친 압박감을 또 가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재밌게 하다 보면은 또 페이지 팬도 늘고 또 반응도 좋아지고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어, 주절주절 오늘 페이스북 제가 운영하는 페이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네. 얼른 빨리, 최대한 빨리 컨디션 회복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알차고 좋은 정보들, 꿀팁들 전해드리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